네, 다음은 광수님인데 광수님의 1순위가 영숙님으로 바뀌었습니다. 지난주까지만 해도 데이트 다녀와서도 영자님이 1순위였는데 아마 영자님이 상철님하고 대화하고 또 영숙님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아침에 대화하셨거든요. 해보니까 더 괜찮아 보이고 또 종교 문제가 아무래도 계속 걸려서 그래서 바뀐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뭐 아직 뭐 최종 커플도 아니고 뭐 1순위, 2순위는 계속 바뀔 수 있죠. 그래서 봐보면 일단 영자님이랑 먼저 보면 영자님을 아침에 불러내셨어요. 자고 계시는 영자님을 불러내서 대화를 하셨다. 그러니까 요지는 다른 사람을 알아볼 건데 영자님이 싫어서 그런 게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라. 다른 분도 궁금해서 그런 거니까 알아볼 거다. 그래서 영자님도 나도 그렇다. 서로 그렇게 오해하지 말자 이렇게 하고 좋게 끝냈어요. 그러니까 광수님은 영숙님, 영자님은 상철님 이렇게 알아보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광수님의 이런 모습이 되게 매너 있어 보였습니다. 이 데이트 선택하기 전에 이렇게 미리 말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오해하지 말라고. 왜냐면 다 오해를 하니까. 그리고 나서 이제 영숙님을 따로 불러냈는데 영숙님도 광수님 이제 알아보고 싶다 이렇게 말해서 나는 거리낄 게 없다 말씀하셨고, 근데 왜 어제 영숙님한테 갔냐 <laughs> 이렇게 농담하셨어요. 이제 종교 때문에 이혼을 하셔가지고 두 분이 영숙님이 난 강요하는 거 싫어한다. 그리고 다른 사람의 가치관을 존중 안 하는 건 용납이 안 된다. 이렇게 먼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광수님과 문제될 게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광수님 알아보고 싶다. 그리고 어제 영수님하고 데이트는 잘했고 좋은 분인데 이제 또 영수님이 기독교시고 독실하신 게 보여가지고 이제 끝이 보이는 느낌이었다. 그래서 마음문이 닫혔고 나중에 분명 마찰 생길 것 같아서 마음문이 안 열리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광수님이 영수님하고 데이트 해보고 싶다 말씀하셨고, 영수님도 저도 그렇다. 저도 그 말을 하고 싶었다 이렇게 하셔서 끝나셨습니다. 아마 요 대화를 하시고 영숙님이 1순위 올라간 것 같아요. 왜냐면 또 2순위 뽑으라고 하는데 영숙님하고 <laughs> 데이트하려고 거짓말하면 또 안 되니까, 그래서 2순위 선택하는 영자님을 데이트 선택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영자님이랑 벌써 두 번 데이트 하시는 거예요. 광수님은. 그리고 영숙님의 1순위는 영숙님이 1순위인 남성 출연자분은 영철님하고 영수님하고 광수님 이렇게 세 분이거든요 지금. 그리고 영자님이 2순위인 남자 출연자는 영철님하고 광수님이다. 그래서 이렇게 다음 주에 2대1 데이트 하세요. 이제 간밤에 영자님이 본인 개그 받아줬다고 관심이 생겼대요. 영철님이. <laughs> 영철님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말씀드릴게요. 영식님하고 영철님은 이번 주도 문제가 있는 부분이 보여서 따로 리뷰하고, 이제 근데 영자님은 영철님이 관심 밖이에요. 목소리가 크신 분, 언성이 좀 욱하거나 높으신 분은 싫다고 무섭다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영식님하고 영철님은 아웃이다. 이제 상철님하고 광수님한테 관심이 있는데 광수님이 <laughs> 자기가 1순위인 줄 알았는데 2순위인 거 알고 바로 반응이 <laughs> 죽고 싶어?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근데 솔직하시다. 근데 약간 오버스러운 면이 있어서 영자님 좀 볼 때마다 조금 별로예요. <laughs> 다음 주에 영철님하고 광수님하고 2대1 데이트 하시는데 과연 광수님하고 어떻게 될지. 지금 광수님하고 영자님이 결혼 커플이다. 가장 논란인 것 같아요. 이 두 분이 유력하다. 그래서 그런 얘기들이 인터넷에 많이 나오는데 이 종교 문제 때문에 저는 이렇게 커플이 안 돼 보이는데 과연 이게 서사가 있다면 제작진이 이 서사를 보여주려고 지금 계속해서 빌드업을 하고 있거든요. 1순위였다가 지금 2순위로 밀려났어요, 영자님이. 그리고 영숙님이 1순위로 <laughs> 올라가고. 그러니까 도대체 이 밤에 이제 그 심야 데이트 하니까 요 둘은 밤에 데이트 하지 않을까요? 제가 볼 때 1순위랑 밤에 심야 데이트를 하지 않을까. 그렇게 예상이 돼요. 제작진이 그렇게 좀 의도를 하지 않을까 싶고, 광수님이 이제 종교가 불교시고 여기는 천주교니까, 그러니까 서로 종교 활동을 한쪽이 열심히 해버리면은 부딪힐 텐데 두 분 다 그냥 무늬만 불교고 무늬만 천주교면은 부딪힐 건 없죠. 근데 다른 가치관, 종교적인 가치관 말고 또 이제 불교로 인해서 생기는 가치관과 천주교로 인해서 생기는 가치관이 또 부딪히면 이걸 또 존중 안 하면은 부딪힐 수 있거든요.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. 뭐 자녀 문제라든가 아니면 어떤 삶의 가치관에 대해서 뭐 취미 활동이라든가 이런 거 서로 존중하고 살면 괜찮은데 또 이런 부분이 종교로 인해서 부딪힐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만 아니면 뭐. 근데 왜 광수님하고 영자님은 서로 이제 이 종교에 대해서 더 깊게 말씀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대화하는 장면도 아침 대화 말고는 없었습니다. 그래서 과연 만약에 이 두 분이 결혼 커플이라면 진짜 뭔가 서사가 있을 것 같아요. 뭔가 이렇게 결정적인 한 방이 있지 않을까. <laughs> 그래서 궁금한데 또 결혼 커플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. 아닐 수도 있으니까. 저는 영숙님이 결혼 그 여성 상대로 봤는데 또 그 세 번째 결혼 사진 보니까 아닌 것 같더라고요. 그 여성의 등이 나왔거든요. 웨딩드레스 입은 뒷모습이 나와가지고 또 그거 보니까 영자님인 것 같기도 하고 과연 러브스토리 궁금합니다.